전 세계 지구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은 K-사이언스 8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그 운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일본의 어떤 탤런트는 특별한 재주가 없는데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계속 유지하고, 또 어떤 사람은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도 사람들에게 대통령으로 추앙받는다면, 그와 같은 일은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떻게 전개되는 것일까요? 오늘은 우리의 인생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모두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 누리고, 결국 인생이란 자기가 만들어가는 것이란 점을 분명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이 펼쳐지는 한 점의 세계, 우리는 그것을 원 포인트 월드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K-사이언스를 계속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우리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비밀을 대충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란 눈으로 볼 수 있는 육체와 그 육체를 움직이는 작용, 즉 마음이란 에너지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마음은 육체와 같은 입자가 아니라 파동과 같은 에너지란 사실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마음은 에너지죠. 파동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육체죠. 입자입니다. 우주에 있는 모든 에너지는 끌어당기는 작용과 뻗어나가는 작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모든 에너지는 다 마찬가지예요. 어느 건 끌어당기고 어떤 건 뻗어나가고 그 두 가지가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끌어당기는 기운이 뭉쳐있는 상태가 입자이긴 하지만, 입자 이전의 파동은 그 안에 반대로 뻗어나가는 기운도 있어. 끌어당기는 힘이 뭉쳐있는 것이 입자인데, 그 입자 이전에 파동으로 있을 때 그 안에는 반대로 뻗어나가는 기운도 있어. 그것이 지금 여러분들의 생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의 생각이라는 건 뻗어나가는 기운 안에, 그 안에서 끌어당기는 기운 안에 뻗어나가는 기운이 작용을 일으키는 게 그게 여러분들의 지금 생각입니다. 그게 아셨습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그 이미지는 마음 어디엔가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 이미지가 저장되는 거예요. 즉 나쁜 마음을 갖고 있으면 나쁜 이미지가 들어가는 거고, 좋은 생각을 계속하고 있으면 좋은 이미지가 들어가서 좋은 걸 끌어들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뻗어나가는 기운은 그 힘이 자기 자신을 움직여 행동을 일으키기도 하고, 뻗어나가는 힘이 자기 자신을 움직여서 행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내가 행동하듯이 이게 뻗어나가는 기운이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한 생각이 뻗어나가는 기운 안에 저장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생각하는 것이 그 이미지가 뻗어나가는 기운 안에 저장되면 그 이미지를 세상에 내보내 그와 같은 형체를 끌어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뻗어나가는 에너지체를 영이라고 하며, 뻗어나가는 에너지체를 영이라고 하며, 그 에너지체의 중심을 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혼이에요. 아셨습니까? 영혼은 뻗어나가는 에너지입니다. 그 뻗어나가는 에너지체를 영이라고 하며 그 에너지체의 중심을 혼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말한 생각이 반복되어 저장되는 것이 바로 혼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생각하면 그 이미지가 혼 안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혼이 그와 같은 생각의 파장을 세상에 내보내 그와 같은 현실을 끌어오면 우리는 그와 같은 작용을 싸이파워라고 합니다. 아셨습니까? 계속 꿈꿔왔던 여러분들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졌다면 그것은 이렇게 싸이파워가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현실에 그것을 끌어오는 것은 싸이파워가 일으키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것일까요? 어떻게 구성되는 것일까요? 우리 마음이라는 건 어떻게 구성되는 것일까요? 첫째는 생긴 이목구비에서 나타나는 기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긴 그 이목구비, 눈이 작은 사람은 어딘가 속이 좁다든가, 아니, 눈이 큰 사람은 어딘가 서글서글하다든가 마음이 넓어 보인다든가 하는 것은 이목구비에서 나타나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목구비에서 나타나는 기운을 갖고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관상이라고 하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태어날 때 태양이나 달 등 천체로부터 받은 기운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덮어놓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태양이나 아니면은 달이나 그 밖에 뭐 금성, 목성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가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 기운을 태어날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태어날 때 여러분들이 천체로부터 받은 기운을 가지고선 보는 것을 사주라고 합니다. 사주가 바로 그거예요. 아셨죠? 세 번째는 전생으로부터 해오던 습관에 의해 형성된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유전적으로 받아온 특성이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유전적으로 받은 특성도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생각이 반복되면, 같은 생각을 계속 반복하면 그 생각이 마음 안에 저장되듯이 이와 같은 네 가지 특성 또한 종합적으로 저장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목구비에서 나타나는 기운, 태어날 때 태양, 달들로부터 받은 천체로부터 받은 기운, 전생으로부터 해오던 습관에 의해 형성된 기운, 부모로부터 유전적으로 받아온 특성, 이런 기능이 종합적으로 저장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나는 그 기능을 원 포인트 월드라고 합니다. 예. 그것이 한 점이지만 그 안에는 월드, 여러분들한테는 크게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특성이나 세상으로부터 받은 충격, 그리고 반복되는 생각이 한 곳에 저장되어 나타나는 세계, 그것이 바로 원 포인트 월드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은 바로 원 포인트 월드에 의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어쩌면 영혼의 혼과 겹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영혼의 혼과 겹쳐서 여러분들의 원 포인트 월드는 마음 전체적인 것이죠. 혼은 뻗어나가는 기운의 중심이고, 원 포인트 월드는 여러분들의 그 끌어당기고 뻗어나가는 기운 전체의 중심이 바로 원 포인트 월드입니다. 이해하셨죠? 마음의 중심, 그것이 바로 원 포인트 월드인 것입니다. 원 포인트 월드는 마음 그 자체로 보면 아주 작은 중심이지만 그 안의 세계는 바로 자신의 인생이 펼쳐지는 그런 세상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 또한 한 점의 세계, 즉 원 포인트 월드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지금 이 그림을 보십시오. 앞에서 말한 일본 탤런트입니다. 이 사람이. 이름이 산마라고 해요. 이 일본 탤런트 산마라는 개그맨인데 코미디언입니다. 저 사람도. 근데 저 사람은 특별하게 웃기는 재주가 없어도 계속해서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 가서 여러분들이 텔레비 쳐시면 자주 만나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사람의 원 포인트 월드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는 것일까요? 이 사람의 원 포인트 월드 안에는 예, 그렇습니다. 저 사람의 원 포인트 월드 안에는 대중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대중. 그 대중이 저 사람의 원 포인트 월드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누가 함께 사진을 찍자고 해도 거부해 본 적이 없고 다 같이 사진 찍어줘요. 또 사인을 해달라고 하면은 한 번도 거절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 아무도 거절해 본 적이 없어요. 대중들은 이 사람이 특별한 재주가 없다 하더라도 그와 같은 마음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인기가 계속해서 인기 좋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원 포인트 월드 안에 풍요가 들어있는 사람은 풍족한 생활을 할 것이며, 여러분들이 덮으로 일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one point 안에 풍요가 들어있어야지 여러분들이 풍요로운 생활을 하는 거예요. 또 건강이 들어있는 사람은 건강한 생활을 할 것입니다. 원 포인트 월드 안에 건강이 들어있는 사람은 건강한 생활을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안에 자기가 바라는 세상보다, 자기가 그런 원하고 바라는 세상보다 자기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 자기가 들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좀 골 때립니다. 자기가 들어있으면. 그러면 그 자기는 자기가 자신을 해치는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원 포인트 월드 안에 자기가 들어있으면 그 자기는 자기 자신을 해치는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원 포인트 월드 안에 바라는 세상이 있으면 그 세상이 현실에 나타나지만, 바라는 세상이 현실에 나타나지만 자기는 그 자기가 자기만 생각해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자기만 고집하고 자기만 내세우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안 쳐줘요. 그럼 버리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 사람이 따돌리고 저 사람이 따돌리고 그러면 따돌림을 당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원 포인트 월드 안에 자기가 들어있는 사람은 그 자기가 자신을 괴롭혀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사람은 어디 발 붙일 곳이 없어서 끝끝내는 죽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나를 죽이는 원 포인트 월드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이 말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자신의 얽매여 살면 그때 여러분의 원수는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예. 이 세상은 이 세상이 무서운 것보다 정말 무서운 건 여러분 자신이 무서운 겁니다. 그 안에 자기가 원 포인트 월드 안에 자기가 박혀 있으면 그 자기가 자기를 그렇게 괴롭히게 만들어요. 다른 사람하고는 융통성이 없고 친분이 없어지고 결국 따돌림을 당하고 결국은 그렇게 되면은 자기가 자기를 죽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하셨죠? 자기도 모르게 형성된 자신의 세계, 그것은 바로 원 포인트 월드에 의해 나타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자신을 위해 자기를 버리고 원하는 세계를 원 포인트 월드 안에 간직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운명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신의 원 포인트 월드가 세상에 펼쳐낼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원 포인트 월드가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여러분들의 원 포인트 월드가 창조하는 것입니다. 30년 전만 해도 대한민국은 세상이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예, 30년 전만 해도 우리 한국을 세상이 안 알아줬어요. 그러나 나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세계를 자신의 원 포인트 월드 안에 간직하고 열심히 매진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왔어요. 아직 바라는 세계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지만 지금의 대한민국은 매우 편리하고 또 비교적 범죄가 없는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개인이 그렇듯이 이 나라의 원 포인트 월드 또한 그렇다면, 이 나라의 원 포인트 월드 또한 그렇다면 그 나라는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로 바뀌는 것입니다. 미래의 지구 또한 우리의 원 포인트 월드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미래, 앞으로 지구의 미래는 어떻게 되느냐? 그게 우리 사람들의 원 포인트 월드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우리가 바라는 원 포인트 월드처럼 바뀌어갈 것입니다. 내가 바라는 세상, 그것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원 포인트 월드에 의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네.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